자, 오늘 영상은 요연님 펠렛이 지금 들어왔어요. 펠렛이 들어왔는데 요게 요렇게 일 톤 단위로 구매하실 때는 굉장히 저렴하게 드립니다. 와, 대한민국 최저 가격에 도전하고 있는 펠렛이고요. 자, 설명을 조금 여러 가지로 드리겠습니다. 자, 펠렛이 하루에 뭐 몇 톤씩 들어오고 있고요. 참고로 여기가 불에 타는 거는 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불에 이렇게 잘 타고 있잖아요. 이게 러시아산 침엽수로만 만들고 있고 에이 원 일 등급 등급을 받은 거고요. 저희 펠렛이 왜 유명해지고 있냐면 요즘 우선은 가격도 저렴합니다. 처음부터 말씀드리면 첫 번째, 국내 최저 가격에 지원을 해드려요. 그리고 오시면 저희 물류장 여기 출하장에 오시면은 전시장에 오시면 낱개로 필요한 거 몇 개 몇 개도 구매하실 수가 있고, 팔레트 단위로 하시면 물론 당연히 좋고, 여기 오셔서 바로 구매하셔서 가져가실 수 있어요. 여러 장점이 있는데 뭐 다 떠나서 무조건 가격이지요. 가격을 전국 최저 가격에 저희가 지원해 드릴 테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 어, 펠렛 구매하러 오시고요. 펠렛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돼서 등급 표시 어, 다 등급 등급 표시 받았고요. 요게 한 팔레트예요. 한 팔레트가 구백구십 킬로그램에 일 톤은 안 됩니다. 십오 킬로그램 단위예요. 요게 십오 킬로그램입니다. 십오 킬로그램로 돼 있어서 육십육 포가 요 안에 들어 있어요. 요렇게 지금도 들어와 있어서 이거 금방금방 이제 요즘 이제 아, 겨울 되면 난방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잖아요. 그리고 저희가 시험을 해봐도 저희가 사 년 전에, 삼 년 전에 이거 굉장히 많이 하다가 잠깐 스톱이 됐었어요. 그래서 다시 하려고 할 때 원래 뉴질랜드 걸로 했었죠. 네이처스 플레임이라 뉴질랜드 걸 했었는데 뉴질랜드에 우기가 와서 올해는 러시아산으로 준비를 했고요. 러시아산을 하면서 회원님들이 인기가 더 많아요. 러시아산은 침엽수니까 어, 이렇게 나이테가 있는 나무 있잖아요. 그런 나무로 만드는 거라서 열효율이 좋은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여기 오시면 뭐 이거는 어, 어디 거나 비슷은 한데 우선 가장 좋은 게 열 효율을 가장 많이 따지지요. 어, 불이 타고 재가 조금 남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거 있는데 떼면 비슷은 합니다. 근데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에요. 가격. 어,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저희는 경기도 평택항 근처에 있어요. 평택항. 평택항 근처에 있어서 서울 남부, 그 다음에 경기 남부, 그 다음에 어, 충청도, 그 다음에 세종시, 대전, 충청남북도, 강원도 이쪽, 강원, 경기도에 붙은 강원도 이쪽 지역에서는 요게 좋아요. 근데 더 멀어지면 운송비가 들기 때문에 뭐 몇만 원 차이 나는 게 의미가 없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경기도 평택항에 있기 때문에 서울 남부, 경기 남부, 충청도 위주의 분들은 택배 발송에도 조금 쌉니다. 참고로 이거는 우리가 대신 택배로도 나가지?
어, 이거 대신 택배로도 한 팔레트씩은 나가요. 아주 먼 지역에서는, 아주 먼 지역은 대신 택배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나가기도 하는데, 보통이면 차가 있으시면 가지고 오시고요. 차가 대부분의 일 톤씩 있으니까 이거 화목난로 이런 펠렛난로 떼시는 분들은, 어, 그래서 겨울 난방에 제가 너무 필요한 거라 올해 다시 시작을 해요. 삼 년 동안 멈췄었어요. 삼 년 동안에 펠렛을 못 하다가 올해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이거 낱개로 요거 쇼핑몰에 올라갔어요. 이번 주에 올라갔습니다. 요거 이제 쇼핑몰에서, 쇼핑몰에서 저희 요 펠렛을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, 어, 한두 개 필요하신 분들은 쇼핑몰로 구매 받으시면 됩니다. 근데 운송비가 비싸서, 택배비가 비싸서 천상 여기 회사로 지나든지 아니면 회사로 오시는 게 가장 이거는 경제적이에요. 이거 한 포에 뭐 팔천 원이라고 예를 들면 또 운송비 하면 운송비가 사, 오천 원인데 이게 안 맞습니다. 그러니까 이 펠렛은 천상 회사로 오셔서, 근데 이게 낱개로 몇 포씩 파는 데들이 찾기가 힘들지요. 근데 저희한테 회사로 지나다 오셔서 필요하신 거 사가고 이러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물론 톤 단위로 사갈 때 가장 저렴해지고요. 제가 불에 계속 비춰드린 거는, 불에 비춰드린 거는 요렇게 잘 탄다는 거, 그다음에 회원님 진짜로 냄새가, 와, 태우고 나서 치면 냄새가 진짜 또 향기로워요. 이게 뭐 연기를 맡으면 안 되지만 그런 어떤 은은함도 있습니다. 참고로 오늘은 저희가 펠렛 이야기를 깊게 다뤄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전화로 문의하십시오.